안녕하세요, 스태킹TV입니다. 자, 오늘은 장산을 한번 가볼 건데요. 일단 저 혼자서 정상까지 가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불닭볶음면 캡사이신 영상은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보시죠. Let's go 도이! 네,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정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안내문이 있어서 잠시 읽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위이고요. 안내문을 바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장산 8부 능선 남쪽에 위치한 선바의 장군암으로 규모가 높이 11m, 둘레 12m의 양석으로 되어 있으며 부산시 지정 유형문화재 제24호에는 조선시대 육삼동인 우동, 중동, 좌동과 재송동 주민들은 주로 농사를 짓고 살아왔으며 가뭄이 들면 이곳을 기우제를 지낸다는 기록이 있다고 하네요. 네. 일단 10분 뒤에 정상으로 도착할 예정이니 10분 뒤에 꼭 찾아뵙겠습니다. 네, 지금 드디어 정상을 도착을 했는데요. 네, 지금 바람이 엄청 무척 붑니다. 네, 그리고 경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경치가 아주 좋아요. 네, 광안대교도 보이고, 네, 좋습니다. 네, 황령산도 있고, 네, 저기 도시, 네, 도시도 있고, 네, 아이파크도 있네요. 자, 저기, 네, 저기도 있고, 네, 여긴 군부대입니다. 군부대. 군부대. 멋지죠? 네, 이상 스태킹TV였습니다.